귀신아 요구르트야 은기야 실제야 할머니 여기서 귀신아 요구르트야 할매야 실제야 할머니 요구르트야 나밥 줘야. 뚱낭아, 아, 뚱낭이 잡으면 요새 뚱낭이 요새 댓글 열심히 다는데 뚱낭이 한 5번 해줄게. 뚱낭아 뚱낭아 뚱낭아. 알았지? 응. 어. 주말에 심심하다. 오늘 뭐 요구르트 산책시키고, 주식 뭐 대충 끝내놓고 뭐. 주말에 제일 심심하다. 책 봐야지 뭐. 내일 도서관에 가가 책 몇 권 빌려오고 이러고 조용히. 요구르트야 마음 수행은 별거 없다. 맨날 똑같은 일을 하면 된다. 내가 그랬지. 뭘 하든 마음이 다치면 그건 하지 말았고, 마음이 다치면 하수란 말이다. 토토를 하든 주식을 하든, 돈을 잃어갖고 마음이 다쳤다. 그건 하수지. 아, 그냥 그럴 수도 있구나 이러면 해도 되는데, 그 집착하니까 마음이 아프니까 힘든 거잖아. 그러니까 내 말은 그렇게 하지 마라 이 말이죠. 그러면 돈을 잃든 말든 마음이 안 아프면 그게 이제 타짜고 고수 아이가. 그런 정도 마음이 갖추어지지 않았을 때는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육체적으로 돈 벌어갖고 종잣돈을 모아라니까. 그 이상 뭐 방법은 없다. 인간은 어느 누구라도 인생에서 뭐 방법이 어딨노? 잃어도 초연할 수 있고 따도 초연할 수 있고 그러면 되지. 그게 무슨 방법이노? 그 신도 모르잖아. 안녕.